제22화 여러분 부자 되세요. 5월이 되면 새 정권이 들어서고 청와대가 개방된다는 뉴스와 더불어 김재변이 다시 토크 콘서트를 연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캬, 생각보다 벌이가 시원찮았던지 벌써 돈 다 떨어졌나 봅니다. 하긴 지상파 방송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녀석을 갖다 쓸 수 없게 됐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도 쌍욕만 박히니 댓글만 막다가 활동을 멈췄으며 책 냈다고 동네방네 광고에도 실적이 조국의 시간급이다 보니 그 잘난 헌법 일타 강사 김재변도 예전만 못하겠죠. 그러게 적당히 좀 하지 그랬어요. 하지만 아직 정신 못 차린 김재변의 저 공곡을 좀 보세요. 그저 환하게 웃기만 해도 박수를 받던, 존재 자체로 환영받던 우리의 원래 모습을 만나 손잡고 놉시다. 지랄도 풍년입니다. 존재 자체가 박수와 환영을 받을 수 있는 시기는 영유아 때가 전부입니다. 하다못해 학교만 들어가도 수업 성적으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데 말이죠. 사람이 이렇게 웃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웃게 해준다는 재변이 때문에 콘서트 표를 끊기도 전인데 저는 이렇게 웃습니다. 좌파 여러분, 비단 김재변뿐만 아니라 좌익 이념이 위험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노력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하기 시작하면 돈을 벌게 되고, 돈을 벌면 부자가 되고, 부자가 되면 우파 이념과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기 때문이죠. 그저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들을 안아주는 김재변이지만 당장 큰 거 두 장만 꺼달라고 해보세요. 바로 꺼지라고 할 겁니다. 세상에 부자 안 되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그래서 경쟁은 입 쳐닫고 무조건 해야 하는 거예요. 그곳에 선의의 경쟁 같은 건 좆도 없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그 숭고한 경쟁을 뚫고 모두 부자가 되시기만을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